꾸며놓은 사람 영빈 씨밖에 없을 거예요. <laughs> 지금 손 내봤는데 자는 거예요. 헐, 너무 귀엽다. 진짜 귀엽다. 징징. 저희 지금 비니 씨의 집들이를 하러 효남미니텔 앞에 도착했습니다. 가보시죠. 영빈 씨, 저 왔어요. 헐, 따라라라따.
아이, 귀하신 분이 어떻게 이런 누추한 곳에, 아니,
<laughs> 따다라다라. 헐, 완전 좋다. 이거 뭐야?
짠.
귀여워.
저희 미니 하우스입니다.
효남 나는 이렇게 돼 있구나.
몇 평이게요?
한 4, 5평?
4평이에요.
어? 그것보다 넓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었나, 그러면?
조그만 공간인데 제습기, 가습기, 공기청정기, 토스터기, 다리미가 다 있습니다. 물론 제가 샀어요. 옵션 아닙니다.
지금 여기서 옵션이 뭐뭐였던 거예요?
우선 기본적으로 이 방에는 없지만 TV 모니터가 제공되고요. 참고로 이건 제가 그냥 갖고 온 거고요.
네.
그리고 저기 냉장고.
냉장고?
네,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?
네.
짠.
오, 따라라라따. 하늘보리.
그리고 여기는 상비약이랑 마스크. 저희 맨날 쓰는 거 두고 있고요. 여기는 가끔 다용도 문구. 여기는 잘 안 쓰는 것들. 여기는 세정. 하도 요즘 코로나가 유행이라 세균 닦는 세정 티슈도 샀어요. 수건 넣는 곳이고요. 저희 신발장도 샀습니다.
진짜 예쁘다. 아, 귀여워.
산산! 오!
오. 아, 귀여워. 드라이기 같아.
드라이기라뇨?
<laughs>
아니거든요? 그리고 여기 옷장도 기본 옵션이고요.
네.
이 수납장도 기본 옵션이에요. 저기 침대 프레임이랑 침대 매트리스도 기본 옵션으로 받아서 제가 에어컨도.
옷장도 있고, 에어컨도 있고.
맞아요, 맞아요.
올.
그 와이파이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.
와이파이요?
아, 눈부셔.
공유기.
아, 눈부셔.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짠, 저 옷장이에요.
아, 옷장 크네.
그쵸?
2단으로 되어 있네.
맞아요. 여기 봉이 두 개가 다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놓을 수 있는데 저 옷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밑에는 거의 좀 창고로 쓰고 있어요. 보시면 막 샴푸 있고 막.
맞아요.
화장실 보여주세요.
화장실이요?
영빈 씨 뽀까머리. 오, 안에 넓다.
짠! 있을 거 다 있어요. 샤워기 헤드는 제가 바꿨어요.
이 장갑의 정체는?
고무장갑입니다. <laughs> 청소용이에요.
왜 이거 안 쓰고요? 아, 화장실 헤드.
저기 샤워기 헤드 자랑해주세요.
저거 뭔데요?
쿠팡 거예요. <laughs> 근데 샤워기 헤드가 원래 있었는데 그것보다 필터 샤워기가 훨씬 더 좋아서 그걸로 제가 바꿨죠. 근데 얼마 안 하더라고요.
여기 월세 얼마예요?
여기 월세 45만 원밖에 안 해요.
45만 원? 헐, 대박.
관리비가 45,000원 나오긴 하는데 수도, 난방, 가스. 수도, 난방, 가스? 겹친다. 수도, 난방, 전기가 다 포함되어 있어서 막 다른 데 가면 원룸에 전기랑 인터넷비까지 다 내라 하는데 여긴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.
근데 원래 보통 그런 거 다 따로 내잖아요. 그쵸?
그러니까요.
근데 다 포함되고 그 정도면 진짜 괜찮다.
무엇보다 보증금이 90만 원밖에 안 해요.
90만 원, 월세가 45만 원인데 왜 90만 원밖에 안 되지? 아, 두 달치만 먼저 받아놓는구나. 그쵸?
그러니까요. 보증금이 진짜 저렴해서 정말 단기로 필요하신 분은 여기만 한 데가 없는 것 같아요.
좋아, 좋아, 좋아.
소연 씨 어디 찍으시는 거예요?
가라, 몬스터볼!
왜 제 엉덩이만 찍으세요? 진짜 부끄러워. 아니 진짜 엉덩이가
뭐 하시는 거예요?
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전 쥐돌이에요.
영빈 씨 빨래한대요.
짠, 짠.
저희는 지금 세탁실로 갑니다.
여긴 주방입니다. 이따 저기서 같이 밥 먹기로 했어요.
이따 뭐 해 먹을 거죠?
볶음밥이랑요.
네.
짬뽕이요.
무슨 짬뽕이에요? 하얀 짬뽕이요?
나가사키.
오.
짜란. 여기 샤워실도 있네.
예. 하지만 전 하지 않죠. 전 방에 화장실이 있으니까요.
뭐야, 전 샤워실도 구경할래. 오, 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
빨래 끝!
맞아요. 저희는 지금 장을 다 보고 요리하러 다시 효남으로 갑니다. 정말 행복한 주말이에요. 소연 씨 지금 운전 중이세요.
저는 멀티가 안 됩니다. 인사, 인사.
안녕.
컷?
<laughs> 안녕. 다음화 예고는 없습니다. <laughs> 없습니다.
없습니다. <laughs> 안녕.
안녕.